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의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오늘 십구 라운드 경기입니다. 전남 드래곤즈 대 수원 삼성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정다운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자, 조재우!
양형모 맞고 세컨 볼!
자, 호!
또 막습니다.
양형모!
크로스 시도! 세컨 볼 잡고 슈팅!
자, 김종민!
골대!
하, 골대!
이렇게 슈팅 기회 아쉽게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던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날아갑니다. 헤더 이후에 슈팅!
자, 들어갔어요!
골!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전남 드래곤즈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크로스 길게 김현!
네. 아, 자, 김종민!
오! 측면 내줬고 때려요!
하!
반대쪽으로 갑니다.
자, 좋은 패스예요, 김보경.
김현이 원터치로 내줬고 김주찬!
좋습니다. 김현 원터치!
골대!
자, 골대!
그리고 여기서는 육탄방울을 보여주는 김용환입니다.
하! 아, 지금의 수원의 공격적인 작업은 아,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네. 자, 선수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일단 붙여보는데요.
자, 김주찬!
김주찬이에요. 최봉재 헤더!
어, 들어갔어요!
하지만 예, 이미 코너킥 시그널이 떨어졌습니다.
네. 네. 이 볼이 골라인을 넘어갔다고 어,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넘어가고 맙니다. 발디비아 내줬고 임찬우!
발디비아 좋은 패스예요. 임찬우! 아! 블리치 선수가 자,
낮게 깔아줍니다. 자꾸 돌아서요.
아오!
때려요!
와, 김종민.
이기재 뮬리치 흘렀고 슈팅!
자, 자!
막아요! 최봉진의 선방! 펑인인 골 막아나면 발디비아 펀치 따라가요.
발디비아!
하남 길게 김주찬 내줬고요.
아, 좋은 패스예요, 이종석! 자, 뮬리치!
뮬리치!
아!
최봉진이 최봉진이 큰 거 하나 합니다. 통과가 됐죠.
자, 뮬리치!
뮬리치 막혀요.
뮬리치! 자, 들어갔어요!
그리고 슈팅! 동점골을 기어코 만드는 김주찬입니다.
김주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터가 이어갔고 골대!
피터 골대! 아!
역전의 기회가 이렇게 무산되면서 오늘 경기까지 마무리됩니다.
자, 네.